안녕하세요. 청담 끌레어 의원 박윤정 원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모두가 원하는 작은 얼굴 만들기, 어떻게 하면 내 얼굴 작아서 사진에도 예쁘게 나오고 어, 좀 굴욕 없는 얼굴로 만들 수 있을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뭐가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첫 번째는 일단은 살 빼는 거? 당연히 전체적으로 살이 빠지면 얼굴 살도 좀 빠지겠죠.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살이 다 빠져도 나 볼살은 안 빠진다. 어떻게 보면 이거는 되게 고민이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피부 탄력이 그만큼 좋다는 거기 때문에 삼십 대 이상의 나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체중이 변할 때도 볼살이 좀 유지된다라는 거는 그만큼 얼굴이 좀 쉽게 처지지 않는 얼굴형이다. 그래도 이 부분은 약간 좀 뭐 울쎄라라든지 <laughs> 실리프팅 하는 값을 좀 아낄 수 있겠다라고 좋은 쪽으로 좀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일 번은 체중 감량을 하면서 좀 얼굴살도 빠지게끔 해주는 건데, 이 체중 감량을 할 때 얼굴살이 빠진다는 거는 얼굴의 지방도 똑같이 빠지겠지만 두 번째는 체중이 빠지면서 어 좀 순환이 되니까, 림프 순환이 되니까 붓기가 빠지는 효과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꼭 체중 감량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일단은 체중을 유지하면서 평소에 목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신다거나 아니면 귀 주변 그리고 얼굴 주변 뭐 괄사를 하실 수도 있고 손으로 마사지를 해주실 수도 있고, 제가 이전에 추천드린 얼굴 운동법들 이런 걸 좀 자주 하면서 얼굴 림프 순환을 도와주시면 좀 얼굴이 좀 작아지게끔 작은 얼굴 만드는데 도움이 되겠죠. 집에서 또 할 수 있는 거 두 번째로는 홈 디바이스. 요즘에 홈 디바이스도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. 근데 이 디바이스들 보면 단순히 피부만 좋아지는 게 아니고 사실은 고주파라든지 초음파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런 홈 디바이스를 좀 꾸준히 사용해 주시면 실제로 피부도 좋아지고 얼굴도 작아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요. 저한테 와서 저 울쎄라 뭐 하는 거 비용 너무 비싼데 이 장비를 사면 도움이 될까요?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 사실은 홈 디바이스랑 당연히 의료기기랑은 굉장히 효과면에서 큰 차이가 있겠죠. 단순히 시술비가 비싸서가 아니에요. 홈 디바이스가 이렇게 작은 이유는 그만큼의 출력밖에 못 나오기 때문이거든요. 병원에 있는 기계가 <laughs> 괜히 쓸데없이 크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만큼 큰 출력을 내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런 뭐 쿨링 시켜주는 장비도 필요할 거고 에너지를 내어주는 이런 장비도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장비가 그만큼 크게 됩니다. 그래서 홈 디바이스는 안 하시는 것보다는 당연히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병원에서 하는 시술을 조금 대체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마지막으로 집에서 할 수 있는 작은 얼굴을 만드는 생활 습관은 바로 붓기 관리입니다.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그리고 평소에도 좀 짜게 먹는 식습관은 당연히 좋지 않고요. 차보다는 물을 자주 마시는 거, 하루에 이 리터는 마시라고 하잖아요. 차보다는 좀 물을 자주 드시고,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저녁에 열두 시 이전에는 주무시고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충분히 주무시는 것이 붓기 관리하는데 도움이 돼요. 사실은 뭐 또 많이 아시겠지만 붓기가 계속 쌓이다 보면 그게 사실은 어느 순간에는 이제 또 살이 돼버리거든요. 그래서 평소에 잘 주무시고 짜게 드시지 마시고 얼굴 붓지 않도록 어 이렇게 관리해 주시는 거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술, 담배예요. 어, 저도 뭐 와인 즐겨 마시기는 <laughs> 하지만 아시겠지만 제가 뭐 내시경을 한다거나 건강검진 하기 전에 일주일, 이주일 정도 확 뭐 맥주 한 잔도 안 마시고 와인 한 잔도 안 마시면 얼굴 붓기 자체가 아침에 되게 다르거든요. 그래서 습관적으로 이렇게 술 드시는 분들 술 줄여주시는 것도 건강에도 도움되고 얼굴 줄여주는 거에도 당연히 도움되고요. 담배 같은 경우는 혈관을 좁게 만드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. 그래서 뭐 심장병이나 뇌 질환에 물론 문제가 되기도 하지만 이렇게 혈관이 좁아지면 당연히 전체적인 몸 순환도 안 좋아지고 피부도 당연히 안 좋아질 뿐더러 얼굴 붓기도 훨씬 더 많이 생기게 돼요. 그래서 남자분들 보면은 술, 담배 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 귀 밑에 있는 림프절이 귀밑샘이 굉장히 많이 커져 있거든요. 그래서 평소에 술, 담배 하는 습관도 작은 얼굴 만드는데 굉장히 좋지 않으니까 좀 주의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작은 얼굴을 만드는 이제 시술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볼게요. 저희 병원이 아무래도 윤곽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핏, 플러스 핏 이렇게 해가지고 시술이 좀 나뉘어지게 되는데, 작은 얼굴을 만들 때 무조건 이렇게 빼는 것만은 좋지 않아요. 너무 이렇게 헬스한 얼굴은 울퉁불퉁하면서 오히려 얼굴이 작음에도 불구하고 커 보이게 되는 원인이 된다고 제가 굉장히 여러 번 말씀드렸죠. 그래서 무조건 얼굴살이 이렇게 볼살이 뭐 일도 없어야 된다, 말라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얼굴 윤곽이 되게 매끈하고 딱 봤을 때 얼굴이 작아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고 어려 보이게 이렇게 시술을 하는 게 중요한데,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에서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시술 일 번 시술은 탬버린입니다. 탬버린은 제가 여러 번 강조해 드렸다시피 체외충격파 시술이에요. 페이스에 하는 체외충격파 시술인데, 이 시술은 사실은 누가 해도 어떻게 보면 미용 시술이기보다는 제가 치료다라고 설명을 드릴 정도로 얼굴 안쪽에 뭉쳐있는 근육이나 근막 치료를 할 뿐더러 조직 사이사이에 껴있는 노폐물을 다 배출시켜주는, 얼굴의 근본을 잡아주는, 베이스를 잡아주는 이런 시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가장 고민 많이 하시는 지방 빼는 거는 이제 저희 병원 윤곽주사. 윤곽주사는 지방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빼주느냐에 따라서 이 윤곽주사의 배합이 좀 달라지는데요. 시제품으로 나와 있는 뭐 이런 제품을 사용할 수도 있고, 근데 이제 제품 같은 경우는 이중턱에 이제 허가가 나 있거든요. 그래서 볼살이나 이런 부분은 일반적인 윤곽주사를 좀 많이 추천드리고 있어요. 윤곽주사 같은 경우는 병원마다 모두 같은 약을 쓰는 게 아닙니다. 조금씩 다른 약을 쓰셔서 뭐 스테로이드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고 볼패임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이런 부분 잘 알아보셔서 안전한 병원에서 효과적으로 지방 빼는 시술 잘 받으시면 좋겠고요. 또 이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시술은 울쎄라. 울쎄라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. 저 볼살 없는데, 여기 파여 있는데. 사실인데 실제로 만나보면 걱정하시는 것보다는 충분히 지방량이 있으신 경우가 많아서 울쎄라 시술이 대부분은 가능하시고, 그리고 제가 누누이 강조해드리는 것처럼 울쎄라는 지방을 빼는 시술이 아닙니다. 그 울쎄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시술을 굉장히 잘하면 피부를 굉장히 효과적으로 tightening 시켜주는 시술이어서 얼굴이 올라붙으면서 탄력이 생겨서 작아지는 거지, 배 뭐 이천 샷 이렇게 집중적으로 쏜다고 해서 뱃살이 빠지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볼살이 꺼지는 게 아니라 음 이제 울쎄라 팁을 잘 사용을 해서 레이어에 맞춰서 얼굴 피부 두께에 맞추어서 잘 디자인해서 커스텀 울쎄라를 좀 받으시면 얼굴 굉장히 효과적으로 작아질 수 있고, 장비로 하는 것 중에서는 저는 사실은 얼굴 작아지는 시술 일 번으로는 울쎄라 추천드려요. 어, 그리고 또 이제 조금 더 내가 효과적으로 조금 변화를 느끼고 싶다라고 하시면 실리프팅도 하실 수 있죠. 실리프팅 같은 경우는 어떤 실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조금 다 달라요. 실의 특징도 다르고 우리가 시술하는 깊이도 다르고 그리고 부위에 따라서 시술할 수 있는 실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합니다. 그래서 실 같은 경우는 조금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내가 벌써 지금부터 실 리프팅 시술을 받아도 될까 이런 걱정 많이 하시는데, 실에 따라서 물론 나이가 든 피부를 좀 이렇게 당겨주는 효과가 있는 실도 있지만 부한 부분, 팔자라든지 턱선, 이중턱 이렇게 부한 부분을 tightening 시켜주는 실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시술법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지니까 이 부분도 나이와 관계없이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추천드린 시술, 아무래도 가장 최신에 들어온 이엠페이스라는 장비겠죠. 이엠페이스 장비는 얼굴을 좀 작게 만들어주는데 굉장히 좋은 점은 근육을 강화시켜서 자연스러운 볼륨까지 만들어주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 볼이 꺼, 볼꺼짐이 생기니까 볼꺼짐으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이엠페이스 시술 하나만으로 꼭 콜라겐 시술을 추가하지 않으셔도 좀 작고 tightening 되고 좀 생기 있는 얼굴을 만들 수 있어서 이엠페이스로 하는 얼굴 근육 강화 치료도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작은 얼굴 만드는 시술법 그리고 집에서 관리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렸는데요. 어떻게 보면 사실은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알고는 있지만 내가 그냥 무시하고 있었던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번 영상 통해서 집에서도 좋은 습관 유지하시면서 작은 얼굴 만드시고 또 필요한 시술이 있으시면 병원 오셔서 아니면 저희 병원 오셔서 이렇게 상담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